안녕하세요. 중안면 거상, 눈썹 하거상, 하안검을 받은 김남진입니다. 지금 수술은 2개월 경과되었습니다. 수술 후 가장 좋았던 거는 피부에 처짐이 없어졌다는 거, 그리고 거울 보면 자존감이 생겼다는 거, 어디 나가서 자신 있게 미소를 지을 수 있다는 거고요. 가장 좀 힘들었던 거는 햇빛 차단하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번거지 모자 쓰고 선글라스 끼고 자외선 차단제 바르고 그런 것들이 약간의 조금 많이 좀 번거로운 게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눈썹 하거상 한 곳과 하안검 한쪽은 통증이 전혀 없습니다. 살짝 부자연스럽다고 생각하는 곳은 지금 요 안면, 좀 요 부위가 부자연스럽긴 한데 점점 점점 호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수술한 후에도 그 다음 날부터 자연스럽게 먹을 수 있었고요. 멍 자체도 없었던 것 같아요. 흉터 관리는 원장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자외선 차단제를 항상 소지하고 다니면서 잘 바르고 있고요. 아침 저녁으로 흉터 연고를 열심히 바르고 있습니다. 점점 점점 흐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없어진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부작용이라고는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현재로는 눈썹 하거상에는 전혀 부작용이 없었고요. 하안검 자체도 전혀 부작용이 없었고, 지금 중안면 거상에 살짝 부자연스러운 거는 지금 이맘때쯤이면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제가 느끼는 수술 결과는 만점이에요. 제가 정말 만족할 만큼 정말 큰 결과를 이룬 것 같고, 원장님도 꼼꼼히 하나하나 잘 설명해 주시고 관리해 주셔서 지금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주변 반응은 너무 뜨겁죠. 제 지금 얼굴을 보고 어떤 분은 회춘했다고 하고, 또 저의 그 미국 동료들은 20살 정도 어려 보인다고, 주변에서 너무너무 젊어 보인다는 말씀 많이 해주셨고요. 제가 봤을 때 예전 모습보다는 지금이 정말로 한 15살 이상 정도 더 젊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너무너무 만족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처음에 느꼈던 거는 가장 진솔하게 제 얼굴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는 분인 것 같아서 저는 처음에 뵀을 때도 이 분이구나 라는 걸 알았고, 그 다음에 제가 또 다른 분들한테 만약에 이 수술을 한다면 저는 적극적으로 허 원장님한테 추천을 할 겁니다. 왜 이걸 해야 되는지 정말 잘 알고 계시는 분 같아요. 환자분에 대해서. 그리고 솔직하게 환자분에 대해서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될 겁니다 라는 거를 이게 좀 신뢰성 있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고 100%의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의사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. 왜냐하면 제가 전과 후를 사진을 봤기 때문에 이 미소 짓는 이 윤곽 자체도 훨씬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팽팽해진 느낌? 웃을 때 환하게 웃음을 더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거? 네, 너무너무 좋아요. 저는 지금. 원장님 말씀대로 관리 잘하고 다음 영상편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